안녕하세요. 속리산개미TV입니다. 자, 이렇게 5월 3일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시장 안 좋죠? <laughs> 자, 항상 살펴보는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바이넥스, 박림인데요. 이 종목도 살펴보기 전에 일단 지수 상황 먼저 보고 갈게요. 안 좋아요. 지수가 보면 코스닥 지수 먼저 볼게요. 코스닥 지수가 예전에 중요하게 깨지 않아야 될 변곡점 자리가 하나 있다고 그랬죠, 제가. 근데 거기를 이탈을 했는데 거기 이탈하면서 두 번째로도 지켜줄 자리가 다 깨버렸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5주선, 이 굵게 그려진 선이 5주선인데 이 자리를 이탈 안 했어야 되는데 4월 28일 날 이탈했고 4월 말일 날 이탈했는데 이 자리는 다시 예전엔 지지선이었지만 지금은 강력한 저항선이 돼버렸기 때문에 다음에 반등하면 여기까지 가죠. 포인트가 988포인트입니다. 이 얘기는 다시 1000포인트까지 또 막혀있다는 얘기죠. 추세가 그냥 깨졌는데 주봉에서 보시면 자, 이렇게 주봉에서도 5주선이 변곡점이 하나가 있어요. 지켜야 될 때 여기까지 밀렸습니다. 그러면서 살짝 깨놓은 형태가 됐어요. 그래서 내일 오늘 좀 많이 밀렸으니까 내일 복귀해 줘야 되는데 복귀해 주지 못하면 다음 주에 추가로 또 하라 그래요. 그래서 좀 경계 상황이 있으셔야 되고 종목 선정이나 이런 거 할 때 상당히 신중을 기해서야 되고 조금 소심한 투자, 자, 이런 게 필요해 보입니다. 21선이 963포인트인데 이것도 살짝 깼기 때문에 20주선이 아주 좀 위험한 상황까지 왔고요. 자, 월봉의 추세는 상향으로 잘 유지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월봉에서 장기 추세 조정이 확정이 되는 5개월선까지 깨진 않았지만 이건 제가 다 와가고 있죠. 그래서 이 5개월선을 잘 지켜주고 돌아나가야 돼요. 이번 달 한 달 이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더라도 반드시 지켜주고 돌아나가야 되고 이걸 깨면 상당히 위험해지죠. 880포인트, 800, 900포인트가 그냥 깨져버리기 때문에 예전에 3월 달에 저점까지 위협이 돼요. 그래서 5개월선 위주로 잘 살펴보셔야 되고요. 주봉에서 20주선을 내일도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 이 여부를 잘 보셔야 됩니다. 20주선을 바로 복귀해줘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선 일봉에서 지금 60선까지 밀려있죠. 이 자리가 이렇게 옆으로 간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우리나라 지수가 한번 횡보한 구간이 있는데 이때 고점이 964포인트, 그러니까 3월 23일 날 이렇게 3월 23일부터 4월 1일까지 형성된 구간이에요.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지지선이었어야 되는데 여기까지 잘못하면 살짝 밀리고 요걸 돌 깨면은 아주 위험해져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자, 코스피 지수도 마찬가지로 주봉에서 보시면 이렇게 5선 이탈했죠. 자, 다행히 이 코스피 지수는 그 전에 있던 변곡점까지 깨진 않았어요. 이게 10주선인데 자, 요 근처에 와 있습니다. 이걸 짚고 돌아 나가야 자, 추세가 크게 무너지지 않고요. 월봉에서 5개월선까지는 당연히 지켜주고 있고, 자, 일봉에서는 예전에 깨지 않을 자리 다 깼기 때문에 지금 내일 같은 날 60일선을 기준으로 돌아나가지 못하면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 주봉에서 보시면 어쨌거나 10주선을 잘 지켜줘야 되고 내일 좀 더 밀린다고 해도 10주선만 잘 지켜주고 돌아나가면 추세가 살아날 수 있어요. 특히 오늘 제약바이오주 위주로 엄청난 하락이 나온 것 같은데 그거에 관해서도 살짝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제약바이오주에 속해 있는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바이넥스도 많이 밀렸죠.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를 보면 자, 월봉에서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저번 달 잘 상승하다 지금 음봉으로 밀리고 있죠. 주봉에서 중요하게 지켜줘야 될 가격이 바로 5주선이죠. 항상 설명한 대로 물론 월요일이기 때문에 화수목금 4거래일 동안, 자, 물론 이제 수요일은 어린이날이라 쉬지만, 자, 5주선이 올려놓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추세가 안 깨져요. 근데 계속 밀고 내려오면 추세가 깨지기 때문에 만약에 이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이라면 5선 깰 때 일단 비중 축소라든가 손절을 해놓고 생각하는 게 맞죠. 자, 이렇게 깼습니다. 물론 밑에 10주선이 지키고 있어서 내일 하루 더 지켜봐야 되고요. 일봉에서는 자, 10주선과 함께 이렇게 21선 노란색 선이 있어요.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황금일선이 노란일선이 존재하는데 이거 깨면 아주 위험해져요. 그냥 추세가 깨집니다. 근데 내일 하루 거래에 이 위에서 출발해서 이것만 잘 지켜주면 주봉에서 10주선 지켜주고 5선을 돌아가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간신히 살아날 수는 있어요. 오늘 스푸트니크 V 관련해서 이런 종목들이 많이 밀렸기 때문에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나 바이넥스도 크게 밀리지 않아 생각해 보는데 일단 깨지 않아야 될 자리를 안 깨야 되는데 조금씩 깬 게 좀 마음에 걸립니다. 자, 투자자 동향을 보면 외국인이 팔았고 기관 연기금, 특히 연기금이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를 많이 팔았어요. 오늘 많이 팔고, 자, 개인이 홀로 매수했습니다. 이 얘기는 내일 수급이 바뀌지 않으면 내일 연기금이나 기관이 들어오지 않고 또 개인들이 매수하고 또 이제 기관이 팔면 추가로 크게 밀리고 주봉에서 10선까지 깨게 되면 위험해지니까 밑에서 이제 차익 실현이 가능하신 분들은 어쨌거나 좀 해두시는 게 좋지 않나 조심스럽게 말씀드려 보고요. 일단 쫓아가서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5일선 깼을 때 손절 못했으면 지금은 내일 상황을 보고 20선 밑에서 출발한다거나 깨면 비중 축소라든가 이렇게 여러 가지 본인만의 원칙에 맞는 이런 기준을 갖고 한번 대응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사실 러시아 스푸트니크 V 관련해서 이 종근당 바이오나 경보제약 같은 것도 어제 금요일 핫했다가 이렇게 보면 이 종근당 바이오를 보면 어제 이렇게 금요일장에 23%까지 올랐다 떨어졌는데 오늘 거의 한 11%대 급락하는 이런 일이 있었죠. 자, 경보제약도 보면 상당히 많이 밀렸어요. 오늘 한 7%대? 자, 이렇게 21선까지 다 밀려났죠. 그러니까 이런 것과 관련해서 깨지 않아야 될 자리를 깼을 때는 반드시 경계해야 되고요. 물론 21선을 잘 지키고 있어서 다행이긴 하지만 5주선을 이탈했을 때 무조건 첫 번째 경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물론 이제 화요일, 목요일, 금요일 3거래일이 남았기 때문에 그 안에라도 5주선이 올려놓으면 상관이 없고, 그 전에 벌써 일봉에서 21선 깨면 일단 깨지니까 그런 거에 대한 대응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바이넥스를 보면 예전에 그 강력한 매물대를 돌파해 주길 바랬는데 이렇게 보시면 몇 번 말씀드렸지만 강력한 매물대가 있죠. 이때 20년도 9월 달부터 이렇게 보시게 되면 20년도 9월 달부터 이렇게 21년도 2월 달까지 강력한 매물대를 지금 착착 돌파하고 나가다가 힘에 붙여서 5일선도 깼는데, 자, 금요일날 깼죠. 이때가 첫째 경계 상황인데 사실 21선 잘 지켜주고 돌아나갔으면 좋았는데 오늘 21선 깼죠. 자, 월봉에서 보시면 저번 달에 5개월선을 잘 지켜주고 돌아나가서 상당히 긍정적이었는데 이제 5개월선에 바짝 붙여놨어요. 살짝 이탈은 했는데 이 얘기는 이번 주에 5개월선 위에를 다시 돌려놓지 못하고 또 떨어지면 추가로 떨어져요. 위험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5개월선 기준으로 잘 판단하셔야 되고요. 주봉에서 보시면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상승 추세가 잘 유지될 때는 5주선을 잘 지켜주고 있죠. 그렇지만 이렇게 잘 지켜주다가 5주선을 이렇게 톡 깨놓게 되면 일단 경계 상황이 있으셔야 되고, 20주선까지 깨놓으면 추세가 그냥 무너져요. 즉 여기서 사서 이렇게 벌어놓은 수익금을 토해낼 수 있으니까 이럴 때는 분할 매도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일단 차익 실현을 해놓은 상태, 이 정도쯤에서 차익 실현하는 게 제일 좋았겠죠. 꼭 꼭진 아니더라도 매물대가 있으니까 전고점 근처에서 차익 실현 해놓고 이제 비중이 반이라면 잠깐 지켜보고 있다가 5주선 회복을 못 해준다거나 20주선까지 강하게 이탈을 하면 일단 전부 다 차익 실현하는 게 낫습니다. 월봉에서 보시면 이렇게 5개월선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를 잘 지켜줘야 돼요, 이번 달에. 그래서 물론 이번 달 거래일이 이제 첫 일 시작이기 때문에 밑으로 이렇게 꼬리 달고 또 올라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그 앞에 걸 봐야 되는데, 그 전자에 벌써 주봉에서 5선을 깬다거나 이렇게 되면 안 되고, 또 일봉에서 21선을 깬 상태라 내일 바로 회복해 주거나 돌려놓지 못하면 추가로 계속 무너질 수 있으니까 이거에 대한 대응은 하셔야 돼요. 투자자의 동향을 보면 외국인이 좀 샀고 기관 투신, 자연기금, 오늘 연기금 매도세가 이렇게 세가지고 시장을 아주 초토화시켜놨습니다. <laughs> 기관들이 아주 그냥 공매도 재개일이네 공매도 대상도 아닌데 어쨌거나 크게 이제 시장이 흔들렸는데, 자, 주식은 그런 것과 상관없이 깨지 않아야 될 자리, 깨야 될 자리, 지켜줄 자리는 반드시 잘 지켜줘야 돼요. 근데 지켜주지 못하면 추세가 무너지고, 종목이 아무리 좋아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항상 제가 하는 설명은 월봉의 추세가 제일 중요해요. 장기 추세. 장기 추세가 깨지면 일봉에서는 하루 떨어지고 올라가고 뭐 이렇게 할 수는 있는데, 월봉에서 장기 추세가 무너져 있는 상태에서 위험하기 때문에 월봉 5개월선을 반드시 명심해야 되는데, 이것보다 앞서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우리나라 지수죠. 자, 지수가 무너지는데 내 종목만 잘 갈 수도 있어요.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자, 아침에 새벽 영상에 올려드린 것 중에 한라IMS하고 자, 이런 거는 상한가 같죠. 한라MS, HSD 엔진. 자, 이것도 10몇 프로. 이거 오늘 아침에 올려드렸어요. 이런 종목들은 이렇게 시장보다 강하기도 해요. 하지만 이런 게 흔한 경우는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지수를 먼저 잘 봐야 되고, 지수가 계속 무너지면서 내 종목이 무너지면 그럴 때는 반드시 그에 맞는 대응이 필요해요. 대응이라는 게 별게 아니죠. 손절을 무서워하면 안 돼요. 딱딱 내가 원하는 자리를 내가 지켜줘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 자리를 깨면 딱 손절. 나중에 다시 들어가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 손절해놓고 생각해야 되죠. 특히 월봉에서 이렇게 낮은 데라면 상관이 없어요. 낮은 데라면 하루하루 흔들리고 뭐 그렇게 하더라도 지수가 살아나면 다 돌아나가는데, 월봉에서 이렇게 높은 데 접근할 때 지수가 흔들릴 때는 반드시 명심하고 그거에 대한 대응을 하셔야 돼요. 이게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사실 물론 이제 한라MS나 HSN 제가 영상을 찍은 거라 저도 포트의 종목 자마상이 좀 피해가긴 했는데, 종근당 바이오를 순간 이렇게 오늘 좀 5일선 근처에서 들어갔다가 자, 쭉 무너지길래 그냥 손절치고 일단 밑에서 다시 사놓은 상태예요. 주봉에서 이렇게 5선 근처에 있기 때문에 사놨는데 안 깬다고 보고 깨면 당연히 손절이죠. 이렇듯이 계획이 필요해요. 전략이 필요하고 내가 깨지 않아야 된다 생각하고 자리 깨면 딱 손절 그래놓고 다시 생각하고 나중에 밑에서 한번 다시 사더라도 여러 가지 전략을 통해서 계좌의 리스크를 관리하는 게 무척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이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바이넥스 살펴보면서 끝에 박림을 살펴보죠. 사실 박림이 좋았었어요. 초반에만 해도 그냥 괜찮았었는데 잘 버티고 있다가 자, 월봉에서 아직 추세는 잘 유지가 되고 있죠. 단지 이제 이 친구가 걱정이 되는 건 월봉 전고점에 대한 부담감이죠. 이렇게. 그래서 예전 고점들을 돌파하고 나가야 되는데 여기 있는 매물대가 솔직히 좀 만만찮아요. 그래서 올라가도 자꾸 밀리곤 하고요. 자, 주봉에서 보시면 이 추세를 잘 유지하기 위해서 이 박림이라는 종목은 5주선을 반드시 지켜줘야 돼요. 근데 아직 5주선까지 오지 않았죠. 자, 5주선의 가격이 2,600원대죠. 이 얘기는 이 친구가 2,600원대를 찍고 일봉에서 돌아 나가주면 아주 중요한 매수 타이밍이 돼요. 이 11선, 그러니까 11선의 가격이 2,614원이에요. 21선이 따라 올라가겠죠. 그러면서 이 황금의 선을 기준으로 잘 타고 올라가죠. 지금 이 노란 선 굵은 거 21선에서 21선 찍고 다시 돌아 나가면 그때는 중요한 매수 타이밍이 되고, 그러면 주봉에서 5주선을 회복해주게 되죠. 월봉에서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단지 주봉에서 5주선을 이탈한다거나 일봉에서 21선을 강하게 이탈하면 반드시 손절을 감행을 해서 아, 판단이 틀렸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대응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주식은 대응 영역이죠. 무조건 올라간다고 붙들고 있으면 안 됩니다. 자, 외국인이 팔았고 기관 투신 금융투자 들어왔죠. 큰 금액은 아니고 거래량이 100만 정도 터졌는데, 자, 어쨌거나 주봉에서 아직은 5선 위에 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고요. 일봉에서 21선 기준으로 잘 타고 올라가야 자, 승부가 나기 때문에 그것과 관련해서 조금 자, 신경 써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시장 상황하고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바이넥스, 박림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